안녕하세요. 화면이 이렇게 어둡게 보이는겨. 날씨가 흐려서 그런가. 지금부터는 제가 어제 밤에 오늘 아침에 잠속에서도 아마 하나님 입장에서는 내가 이제까지 공부해 왔고 깨달은 것이 필요하다. 즉 하나님의 쓰임의 도구로서, 이렇게 이제 주님의 종으로서, 이렇게 주님의 자녀가 아니라 종으로서 주의 자녀들에게 그 먹일 양식이 준비되고 그 양식을 나눠줄 사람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뭐 주께서 원하시는 자녀들에게 먹을 양식을 나눠주는 그 아니 입으로 그 먹는 음식이 아니라 영의 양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그 생각을 해보면서 제가 성경책을 보거든요. 근데 그 성경을 보면서 느끼는 게, 전에 내가 알았던 것의 그 수준, 또 지금 알려주는, 이게 내가 깨달아가는 것에 대한 수준을 보면, 전에는 만약에 동서남북이 있으면 동쪽에 관해서 알아. 그러면 동쪽만 알아. 서쪽을 알아. 그러면 서쪽에 관해서만 알아. 남쪽. 그러면 남쪽에 관해서만 알아. 북쪽. 그러면 북쪽만 알아. 근데 동과 서의 관계, 동과 남의 관계, 동과 북의 관계, 그 다음에 동서남의 관계, 서남북의 관계, 이렇게 그 복잡한 상황을 성경은 나열했거든요. 또 이것이 우리 인간한테는 시간이라는 그 개념 속에 있다 보면 시간이 흐르면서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그 변화의 흐름을 망각하고 사는겨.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으면 아, 지금 봄이야, 뭘 해야 돼. 여름이야, 여름 뭘 해야 돼.
가을, 겨울 다 이런 것에 대한 상황이 있는데 그것을 다 이제 조금 깨달은 사람. 근데 깨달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그 죄를 짓는 것이 있거든요. 이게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 나름대로 죄를 질 수가 있고, 늙은 사람은 다 이제 그 노쇠화 현상이 있다 보니 이제 뭐 그 야한 그림을 본다든지 그래도 그냥 그러려니, 또 무슨 유혹이 와도 그러려니, 또 뭐 돈에 대한 커다란 그 이득 관계가 와도 벌어도 그만 안 벌어도 그만, 그런 것에 대한 상태가 아마 그 젊은 사람하고 그 늙은이하고의 관계가 아닐까. 나는 나의 그 육체적인 연령을 29이라고 생각합니다. 결혼한 지 3년째 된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남들이 보기에는 그렇게 생각할지 또 나이 들은 사람으로 생각할지 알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어차피 내가 아무리 무엇을 생각을 해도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은 깨달았고, 그 다음에 나의 삶의 종착역이 또 20년이 될지 30년이 될지 알지는 못해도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아서 세상의 명예나 돈이나 뭐 이런 것을 본다기보다도 우선 주변 정리, 이렇게 마지막에 내가 세상을 향해서 하고 싶은 일들도 있고, 또 하나님의 그 은혜대로 내가 가고 싶은 세상도 있고, 근데 주안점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길을 뿌리치지 않고 주님께서 가시면 나도 간다. 이게 그분이 한 발짝 가면 나도 한 발짝, 두 발짝 가면 두 발짝, 오른쪽을 보면 나도 오른쪽 보고, 왼쪽을 보면 또 왼쪽을 보고, 좌양 앞으로 같으면 나도 좌양 앞으로 가고, 그런 삶의 길에 그 준비는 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젯밤에 제가 생각을 한 것이 아브라함의 믿음, 500년 동안 율법서가 이게 성경 책이 시작되기 과정에 500년 동안 아브라함의 그 말과 행동이 말로다가 구전으로 내려왔고, 그것이 모세가 1500년 경에, 이게 아브라함은 BC 2000년이고 모세는 BC 1500년 율법책을 쓰기 전까지 아마 그렇게 내려와서 이게 전에 내려왔다는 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고 나도 믿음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믿음은 뭐고 나의 믿음은 뭔가, 그걸 밤새도록 생각을 해봤어요. 이불 속에서, 이렇게 이불 바깥에서도 생각을 해보고 이불 속에서도 생각하고 잠이 들기 전도 생각하고 잠이 들었다가 깨고 나서도 생각을 하고. 근데 제가 이제 생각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은 로마서에서 아브라함은 이삭이 죽으면 다시 살 것이다 라는 것을 믿었어요. 두 번째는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이다. 이것도 믿고, 또 자기 아내 사래가 다 저 그 노인네가 자기가 이제 100살이니까 아마 70이든지 80 될 거죠. 그렇게 된 상태에서 자식을 낳는다고 하나님께서 말을 하니까 그것도 믿어버렸어. 왜? 날 수 없는 여자인데, 이렇게 노인네가 애를 낳는다고 하면 사람이 그랬으면 아브라함이 안 믿었을 텐데 하나님이 그러니까 믿어버렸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최종적으로다가 믿었던 것은 하나님이 말한 것은, 말한 약속은 다 지키는 분이다, 이렇게 믿었어요. 그 믿음의 행동을 보고 하나님은 너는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이다, 이제 그렇게 한 것이죠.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은 요 네 가지임을 제가 이제 알았는데, 그 믿음이 나와 뭐가 상관이 있느냐? 이게 내가 나의 믿음은 뭘까?
나의 믿음은 복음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복음은 바로 그 전도할 적에 쓰는 사용하는 복음 있잖아요. 예수를 믿으세요 하는 거. 근데 그 복음이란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고난 받으시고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장사 지내고 죽은 예수를 하나님께서 3일 만에 다시 살리신 것을 믿는 것이 복음이고, 그 복음이 믿어지는 것이 은혜입니다. 이게 믿음이란 바로 복음이라 이거죠. 이게 그 복음이 나에게 적용된다고 그러면 사도행전 2장 38절인가 여기 보면 너희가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죄사함을 받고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그리고 이것은 너와 내 이웃과 온 세계 모든 만방에 있는 사람들에게 적용된 말이다. 이것이 복음이, 믿음이, 복음이 적용되는 거죠, 이게. 차들이 좀 없어가지고 말이 들릴래나 이렇게 좀 들고, 이 복음에 대한 자세한 것이 고린도전서 15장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15장에 이 복음 얘기를 하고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끝이다. 아니다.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면 어떤 몸을 입느냐, 그리고 언제 부활하느냐, 이런 질문도 맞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 녹색 불이 바뀌면 건너가야 되는데 바로 횡단보도 녹색 불이 들어오거든요. 저기 횡단보도 건너고 나서 이렇게 사람이 죽으면 그만이지 부활이 없다. 이것도 잘못된 질문이다. 다 이제 그렇게 나오고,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고 언제 부활합니까? 이것도 잘못된 말이지만 그것에 관해 가지고 해설이 나옵니다. 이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면, 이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죽는다 그러면 죽는다 이거죠. 이게 육신의 몸은 죽고 죽었다가 다시 살 때는 육의 몸이 영의 몸으로 바뀝니다. 이것이 그 고린도전서 중반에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뭐 짐승의 몸도 있고 새의 몸도 있고 여러 가지 몸이 다 있는데, 사람은, 성도는 육의 몸으로 죽었다가 다시 살 때는 영의 몸으로 다시 난다 이거죠. 근데 그 영의 몸이 예수님과 같은 몸이다 이겁니다. 그러면 죽었다가 다시 부활한 때는 언제냐? 그것은 바로 요한계시록 11장 15절인가 5절인가 일곱 번째 나팔, 이렇게 마지막 나팔, 이게 나팔이 일곱 번 부는데 일곱 번째가 마지막 나팔이에요. 그 마지막 나팔이 불 때 순식간에 영의 몸을 입고 부활을 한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없는 것, 이렇게 내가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서 죽기 전까지의 생활, 그 생활 있고 죽고 나서 다시 부활하는 과정까지의 그 육적인 몸이 영적인 몸을 입고 부활하기까지의 과정에 관해서 성경이 자세히 기록을 안 하는데, 그게 또 성경을 보는 맛이 거기 있어요. 내가 구원을 받고 죽는 과정까지의 삶에 변화되는 모습이, 제가 전에 이것을 깨달은 게, 그 기차는 물속에서 가는 게 아니라 땅 위에서 갑니다. 땅 위에서 두 바퀴, 그 쇠바퀴가 레일 위에 얹혀가지고 갑니다. 가는데 그 기차가 가다가 갑작스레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물속으로 퐁당 들어가서 물속 레일에서 간다 이거죠. 가는데 이것은 보이지 않지만 기차는 가고 있다. 그런 것을 제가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게 성경에서 물속에서 가는 그것, 그 과정, 그 상태가 바로 구원받은 자가 죽는 과정까지 자기가 이런 나무들이 씨가 뿌려지고 싹이 나고 그 다음에 줄기가 나오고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이삭이 맺히고 이삭이 다 자라서 열매가 있고 열매를 따고 열매를 또 나누는 과정, 이런 과정이 다 동일한 것처럼 우리 구원받은 자들, 이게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에 시작된 사람들의 그 영적인 사람의 성장 과정이 있더라 이거죠. 그게 성경에서 찾아봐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죽어서, 이게 육신의 몸이 죽어서 영의 몸으로 다시 부활하기까지의 과정인데, 이것도 예수님의 입장에서 예수님이 갈보리산에서 십자가에서 죽을 때 옆에 있던 강도에게 네가 오늘 나와 낙원에 있으리라 한 말과 성경의 대다수의 그런 글들을 보면 사람이 죽으면 잠잔다고 했거든요. 이게 낙원에 가는 것과 잠자는 것과 두 개 다 맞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말한 그 강도에게 말한 것은 그 강도에게 적용되는 거고, 또 나와 여러분은 죽음은 부활하기 전까지 잠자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고린도전서 15장을 잘 보면 사람이 죽으면 다시 부활하기까지의 과정 속에 없어요. 그게 없고, 사람이 죽었다가 부활할 적에 그 몸은 육의 몸이 아니라 영의 몸인데, 그 영의 몸은 예수님과 같은 몸이 된다. 이렇게 강도가에게 예수님이 말한 것은 강도에게 적용되는 거고, 나머지는 나와 여러분은 그렇게 적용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물러가시오. 인사 좀 해라. 응, 물러가. 그리고 오늘 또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19가 있는데 치료제는 인터넷상에 코로나 19 치료제 이렇게 치니까 한국에서도 개발하고 있고, 또 진단 시약인가 이것도 외국에서 오는데 중국에서 또 싹쓸이를 하는 바람에 한국의 물량까지도 중국이 가져가서 한국에 또 그 진단 코로나 19 진단 약이 없는 때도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나오는데 그것도 개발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 코로나 19가 멈추려면 한국이 약을 개발을 해야 됩니다. 되도록이면 빨리 나와서 코로나 19가 빨리 없어지기를 저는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마칠게요.